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출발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속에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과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바르고 참된 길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택함받은 백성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온전히 주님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깨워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예비하신 한 말씀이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룻기 3장, 본문 읽기는 3장 6절에서 15절입니다. 그가 타작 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연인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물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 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하였습니다.
보아스가 이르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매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6번 되어 룻에게 지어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룻이 보아스에게 청혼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고엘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고엘 제도라는 것은 그 가까운 친척이 어려움이 되었을 때 그를 값을 주고 또 그의 빚을 탕감해주고 구원해 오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형제 중에 대를 이을 자가 없다면 그 형제 중에 가까운 친척이 그 미망인을 받아들여서 대를 잇게 해주고, 그렇게 해서 그 가문이 사라지지 않게 하고 또 서로가 서로를 돌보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시어머니 나오미는 룻에게 엘리멜렉의 가장 가까운 친족인 보아스가 바로 기업 물을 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룻을 통하여서 그 보아스가 바로 고엘 전통을 이어서 이 가문이 사라지지 않도록 돌봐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룻은 그 시어머니의 가르침을 따라서 9절에 보니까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롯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롯은 자신의 몸을 던져서 상대방이 고엘의 그 책임을 다할 자인 것을 알려줍니다. 나오미는 보아스가 자신의 가문을 이어줄 그 자인 것을 알게 됐고요. 그리고 롯은 그 시어머니의 명령에 잘 따랐고, 보아스는 이 고엘 제도를 통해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잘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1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딸아 두려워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인인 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여기서 현숙한 여인이란 표현은 잠언에 나오는 표현이기도 하죠. 현숙하다라는 것은 뭐냐면 가난한 자에게 자비를 베풀며 또 몸이 건강, 몸도 마음도 튼튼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덕과 지혜를 끼치는 사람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또한 보아스는 또 어떤 이런 롯의 요청에 보아스는 어떻게 하냐면 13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밤에 여기 머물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할 것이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자, 보아스는요, 롯의 청원에 그냥 답을 한 게 아닙니다. 그는 자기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즉 이 나오미와 롯 집안에 기업 물을 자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함부로 행동하지 않고요. 그 롯의 청원에 기다려라. 내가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에게 책임을 묻고 그가 그 책임을 하지 않으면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것을 감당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처럼 롯과 보아스, 나오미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철저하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룻기의 특징을 보면 하나님이 선지자를 부르는 이야기나 뭐 예언자, 사사 이런 사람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또한 이 사건에 직접적으로 뭐 꿈에 나타나거나 또 뭐 천사를 보내거나 이런 사건이 없습니다. 오롯이 이 룻기에 나오는 인물들, 그들의 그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높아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뿐만 아니라 이런 현숙한 여인들, 지혜로운 여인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름답게 살아가는 모습이 드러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언급한 대로 나오미는 자기의 친족 가까운 자에게 친족문은 하나님의 그 말씀의 전통을 이어갔고요. 룻은 현숙한 여인으로서 그것을 잘 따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칭찬받는 여인으로서 모습을 살았고, 또 보아스는 그 일에 결정하는 데 있어서 사려가 매우 깊게 이리저리 잘 살피면서 그 말씀에 맞도록 행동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이렇게 나오미의 믿음, 룻의 순종, 또 보아스의 사려 깊은 선택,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지혜롭고 아름답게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룻기는 그래서 오늘 이 땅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공동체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또는 어떻게 서로 협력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선을 이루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이렇게 지혜의 문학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때로는 직접적인 간접적인 이런 사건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깨닫고 우리의 삶의 방식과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동체가 얼마나 아름답게 사랑의 공동체로 살아갈 수 있는가를 오늘 우리는 룻기를 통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겁니다. 그때마다 주님은 항상 하나님 나라의 의로움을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우리도 오늘 이 룻기의 말씀처럼 우리의 삶의 선택의 순간이 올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그리고 그 일 속에서 우리가 서로 합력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의 공동체, 돌봄의 공동체, 서로가 서로의 울타리가 되어주는 이런 아름다운 평화의 공동체를 이뤄갈 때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의 덕과 지혜를 끼치는 삶이 될 거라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아름다운 공동체로서 지혜와 덕을 드러내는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삶과 또 말씀의 공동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지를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그 나오미와 룻과 보아스는 하나님 앞에서 현숙했을 뿐만 아니라 지혜롭고 또 현명하게 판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이행해 갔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가 서로 협력하여 하나님 나라의 선을 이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말씀을 이뤄가는 일에 우리가 함께 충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그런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일상의 자리 주셨사오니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이끌어 주셔서 우리가 바르고 참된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